자, 그러면 우리가 빅데이터라는 게 왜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지를 쭉 설명을 했는데, 그럼 이제 빅데이터라는 게 뭔지에 대한 용어 정리가 필요하잖아요. 요즘 뭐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용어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인공지능이라는 용어도 쓰고 있고, 에이아이, 뭐 아이오티 막 많이들 쓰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빅데이터라는 건 뭐냐면은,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데이터인데, 데이터는 뭔지 아시죠? 자료죠? 자료가 어떻게 되느냐? 크다. 근데 엄청 크다. <laughs> 이게 빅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용어를 정리하면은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있는데, 뭐 여기 데이터베이스는 다 배우시죠? 어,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저장, 수집, 관리할 수 있는 단위를 벗어나서 벗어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관리하고 관리하는 거다라는 게 빅데이터입니다. 빅데이터 앞부분만 쪼갠 거고요. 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 측면에서 얘기를 하자 그러면 이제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거냐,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경영에 활용하는 거냐, 빅데이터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냐, 공학의 개념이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틀려지는 거죠. 근데 빅데이터 이제 뒤에 뭐가 붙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데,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 학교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잘 분석해서 경영에 활용하는 측면, 그래서 이름을 이제 저희가 빅데이터 경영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천향대 같은 경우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공학적으로 잘 활용하냐. 그러면 뭐냐면 이 데이터베이스 관점에서도 기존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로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빅데이터용 어, 데이터베이스가 따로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런 거를 하다 보면 이제 하둡이라든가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빅데이터라는 건 뭐냐면 엄청나게 큰 데이터다. 그래서 빅데이터는 기술이 아니고 데이터 중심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빅데이터에서 포커싱을 두는 거는 뭐냐면 빅데이터 분석 이런 게 아니고요. 어떤 분석 기술이 아니고 뭐냐면 데이터가 중심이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이제 인공지능하고 딥러닝 부-, 뒷부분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옛날에 기술이 없었느냐? 아니에요. 옛날에도 기술이 다 있었어요. 그런데 뭐냐면 그런 기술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데이터가 없어서 기술이 발전을 못하고 있었다는 게 뒤에 에이아이 쪽에서 나오거든요. 결국은 뭐냐? 최근 들어서 인터넷이 성장을 하고 엄청나게 많은 우리가 모바일 디바이스들이 존재하면서 그 다음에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게 그, 그, 그런 것들이 저장이 가능하게 되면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들이 현재는 쏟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결국은 빅데이터에서 추구하는 포커싱은 뭐냐면은 이 모든 것들이 데이터가 기반이 돼야지만 이런 기술이 발전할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 빅데이터라는 용어에서 주로 쓰는 관점입니다. 어. 물론 이제 이게 포커싱이 이제 틀리죠. 그죠? 인공지능에서 또 보는 포커스랑 또 여러 가지 분야에서 보는 포커스가 틀린데, 어쨌든 뭐냐면 빅데이터에 들어가 있는 핵심 이슈는 뭐냐면 이 세상이 앞으로는 엄청나게 많은 양의 정보들을 저장할 수 있고 생성이 되고 저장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데이터가 중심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빅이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크다라는 말인데 얼마나 크냐? All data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데이터, 우리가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데이터들이 다 저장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카톡 쓰시죠? 다 저장이 되죠. 카톡. 그죠? 카톡 저장이 되고요. 핸드폰 시그널 다 저장이 되고요. 아마 여기서는 이제 공대, 공학 쪽이니까 아마 센서 기술들 많이 활용하실 거예요. 이런 센서 기술들이 지금은 다 저장이 돼서 분석까지 가능하는 거죠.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핸드폰의, 핸드폰의 위치 추적 이런 것들이 다 분석이 돼서 저장된다는 얘기예요. 옛날에는 다 버려, 버리거나 저장할 수가 없었는데 데이터 용량 때문에 지금은 모든 게 다 데이터가 저장이 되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거를 저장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들을 만들고 그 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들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고, 지금 현재는 전자기적으로 데이터가 저장이 되지만 앞으로는 양자역학에 의해서 양자 데이터로 저장이 되죠. 아시죠? 여기 뭐 그런 거 배우시죠? 양자역학. 그죠? 어. 그러면은 이제 양자역학으로 바뀌게 되면은 엄청, 지금도 데이터가 저장이 되는데 이따가 뒤에서 나오게 되겠지만은 우리가 생성되는 데이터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어, 데이터 저장 기술, 전자기적으로 이제 전자기 원리를 이용해서 저장이 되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앞으로는 양자역학으로 발전을 하면서 같은 공간에 천 배, 만 배만큼의 데이터를 더 저장할 수 있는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 이제 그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미래적으로 해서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빅데이터는 뭐냐? 특징이 있겠죠. 그럼 빅데이터를 이렇게 설명했어요. 빅데이터는 뭐냐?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 즉 우리가 생성되는 모든 데이터들을 저장해서 분석해서 활용한다라는 관점이고요. 그러면 빅데이터의 속성에 대해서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보면은 왜 이렇게 크고 많은 양의 데이터가 존재하게 되느냐? 크게 네 가지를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는 V라는 용어를 많이 써서, 많이 써요.
그래서 V, 어, 쓰리 브이, 포 브이, 파이브 브이 해서 뭐 세븐 브이 뭐 이렇게 해서 뭐 앞에다 뒤에다 막 붙여요, 사람들이. 그런데 기본적으로 빅데이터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쓰리 브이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 아이비에서 이제 포 브이까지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볼륨 파트입니다. 볼륨 파트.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빅데이터의 가장 기본이죠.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들이 저장이 이제 생성이 되고 그걸 저장한다라는 말이고요. 어, 그 다음에 버라이어티 뭐냐면은 엄청나게 다양, 아니, 그러니까 엄청나게라는 말보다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저장이 되죠. 지금 유튜브가 저장이 되죠. 동영상이 저장이 돼요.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죠. 동영상을 어떻게 저장을 해? 어, 옛날에는 데이터베이스에는 간단하게 그냥 텍스트만, 텍스트도 아니죠. 숫자만 저장이 되죠. 데이터베이스에 숫자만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학번 그러면 학번이 저장이 되고 성적 그러면은 몇 점, 몇 점, 몇 점 이렇게 과목마다 성적이 저장이 되는 거죠. 음, 그런 게 이제 과거에 정형화된 데이터베이스라면은 지금은 페이스북, 또 유튜브 이런데 페이스북은 텍스트가 저장이 되죠. 그러니까 말이, 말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모든 말을 글자화 시켜서 다 저장이 되는 거죠. 그죠? 옛날 데이터베이스랑 틀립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저장이 되죠. 그죠? 여러분들 이미지, 인스타그램에다 이미지 다 저장해 놓잖아요. 그 다음에 동영상 저장하죠. 이런 엄청, 이런 다양한 양의 데이터들이 저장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냐면, velocity라는 건 뭐냐면은 이 분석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야 되는 거예요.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저기 무인 자동차 데이터가 실, 그 실시간으로 이게 데이터가 주고받아야 되죠. 센서랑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처리 속도가 엄청나게 이제 빨라야 되는 거고요. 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몇 초 단위로 막 데이, 그 가격이 막 바뀌기 때문에 엄청나게 이게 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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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들이 수정되고 이제 처리가 돼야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이 세 가지가 과거의 빅데이터 그러면 쓰리 브이라고 해서 이 세 가지를 주로 데이터의 빅데이터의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빅데이터가 뭐냐 설명을 해줬잖아요. 근데 그런 빅데이터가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세 가지 속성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풀어놓은 거죠. 근데 요즘은 빅데이터의 속성에 대해서 하나를 더 추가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데이터를 믿을 수 있는 데이터냐. 아까 전에 구글에서도 나왔죠. 그래서, 어, 그래서 얼마나 이제 그게 신뢰성이 있느냐 이런 얘기들 또 하고 있습니다. 뭐 그거는 이제, 어, 빅데이터가 갖고 있는 속성 중에 하나로 이제, 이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볼륨 쪽을 간단하게 설명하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이미 다 아실 거예요. K, 뭐 메가부터 시작해서 어, 테라, 테라 다음에 페타, 에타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어, 페타, 엑사, 제타, 요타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게 지금 데이터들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어, 한 조사 보고서에 의하면은 우리 인류가, 인류가 여태까지 생성한 데이터 양이 이 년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된대요. 무슨 말이냐면은 지난 우리가 인류가 생성했던 양이 앞으로는 이 년마다 그게 더블 더블 증가한다는 거예요. 승의 개념으로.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들이 계속 저장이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그런 양의 데이터들이 계속 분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거를 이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가 들어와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죠. 그런데 그거를 분석할 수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인공지능이에요. 사람들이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죠. 요즘 초지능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데이터 양이 엄청나게 많은 양이 이제 생성이 되는데, 그러니까 인류가 생성하는 양이 앞으로 이 년마다 바뀌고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보고서에 의하면은 양자 컴퓨터로 바뀌고 그러면은 열두 시간마다 더블로 증가한대요. 일, 이, 일 년, 이 년이 아니고요. <laughs> 열두 시간마다 바뀐답니다. 양자 컴퓨터가 이제 그렇게 도입이 되기 시작을 하게 되면. 그럼 우리 엄청나게 많은 양의 정보가 생성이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건 인간이 못 한다는 거예요. 누가 하느냐? 인공지능이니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생성하고 인간이 만들어내는 지식을 인공지능은 모든 걸 습득해서 분석할 수 있는, 있으니까 엄청나게 거대한 존재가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초지능이라는 얘기도 하면서, 그죠? 그러면은 컴퓨터가 이제 그 많은 양을 학습하면 인간보다 더 똑똑해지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옛날에는 컴퓨터가 학습할 수 있는 양이 없었다는 거예요. 인공지능이 있었지만 기술력으로는 발전해왔지만 옛날에는 그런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컴퓨터가 학습을 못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학습을 하잖아요. 그죠? 우리 인간은 학습을 계속 하잖아요. 몇십 년에 걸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학습을 하는데 컴퓨터는 학습을 하는데 학습할 수 있는 거를 어떻게 학습하냐면 데이터가 주어져야지만 학습을 하는 건데 과거에는 그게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게 학습할 수 있으니까 인공지능이 요즘 들어와서 각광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이 빅데이터라는 리소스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이 빅데이터를, 아니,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거가 됐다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인공지능이 많이 이제 활발하게 되고 인지도도 높아지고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막 개발하고 있는 거죠.
이 베이스가 뭐냐? 빅데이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빅데이터를 사 차 산업혁명에서 큰 두 가지 줄기로 보고 있는 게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두 가지를 가지고 모든 산업이 변화할 것이다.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입니다. 과거에 사, 사 차 산업혁명에서 일 차 산업혁명은 뭔지 아시죠? 노, 뭐 일 차 산업혁명, 증기기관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삼 차 산업혁명이 컴퓨터예요. 컴퓨터를 가지고 정보혁명이 일어나는 거고, 그래서 인터넷, 컴퓨터를 가지고 모든 기계가 공장이 자동화됐잖아요. 그죠? 그거를 혁명이라고 불렀고, 사 차 산업혁명에서의 핵심은 뭐냐면은 그런 정보기술이 아니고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이 앞으로는 모든 산업을 이끌어 나갈 것이다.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빅데이터, 인공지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슈, 이슈가 되고 있는 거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공부하는 측면에서도 이 빅데이터와 에이아이는 떼놓을 수 없는 관계일 거예요. 뭐 공학을 하더라도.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 이제 개념을 좀 갖고 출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마 이런 의도로 아마 요번에 수업이 진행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그냥 큰 틀에서 그냥 설명만 하고요. 이제 이걸 넘어가서 이제 앞으로는 저장 매체가 이제 양자로 바뀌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에 대한 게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쪽으로 아마 발전될 거다, 이렇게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정형화된 데이터가 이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계속 말로만 설명했는데 이게 데이터베이스라는 겁니다. 혹시 데이터베이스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모든 성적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학생들 같은 경우에 학교의 데이터베이스라는 곳에 이렇게 다 저장이 돼 있죠. 이거는 공장에서 이제 하는 건데 이제 부품입니다. 보면 이런 식으로 숫자와 이름으로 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셀을 만들어 가지고 저장을 하죠. 근데 여기는 뭐냐면 이름만 들어와야 되죠. 여기는 가격만 들어와야 되죠. 숫자만 들어오게끔 다 정형화돼 있어요. 어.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분석하기 쉽게 뭐냐면은 이렇게 다, 어, 저장 단위를 정형화돼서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옛날에 있는 우리가 계속 보관하고 있는 데이터 저장 방식입니다. 뭐냐면 정형화된 데이터만 저장할 수 있도록만 만들어 놨어요. 용량의 한계도 있고 여러 가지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렇게 저장을 안 해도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빅데이터예요. 비정형화된 데이터들이 많다는 거예요. 뭐냐면 이런 텍스트들, 그 다음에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이런 말들, 그 다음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동영상들, 이런 거는 정형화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비정형화된 데이터들을 이제는 옛날에는 용량이 너무 많으니까 저장을 못했는데 이제는 저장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나 이런 걸 통해서 저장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이런 데이터들을 분석할 수 있는 도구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요 텍스트를 가지고 쓰는 게 텍스트 마이닝. 그 다음에 동영상하고 소리하고 이걸 가지고 만들어져서 쓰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딥러닝이라는 기법들이거든요. 어, 딥러닝 기법들을 이용하면 이런 동영상들을 분석해서 우리가 할 수 있고, 사진 같은 경우는 이런 사진이 이게 개인지 고양인지 인지할 수 있는 수준이 사람의 에러율보다 더 높게 지금은 이제 만들어져요. 인공지능이 사람이 에러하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맞춘, 맞추는 시대까지 도래를 했고, 이런 것들이 산업에 어떻게 쓰이냐면은 옛날에는 우리 품질 분석, 품질 조사할 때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현미경 들여다보면서 이 공정에 에러가 났는지 이렇게 품질 조사를 했다 그러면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공장에서 이거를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넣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컴퓨터 인공지능이 에러율을 끄집어내서 이 불량률을 해줘요. 그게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미지 가지고, 이미지를 찍으면 그 이미지를 가지고 컴퓨터가 분석을 해서 그 이미지를 정보를 가지고 에러율을 불량품인지 아닌지를 검사하는 걸로 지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이제 발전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미지를 컴퓨터가 인지를 못하니까 그런 게 불가능했는데 사람이 이제 눈으로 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인공지능이 이미지를 분석할 수 있는 게 이제 가능해지니까 그렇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죠.